이달의 할인 소식 도시락 편. 오늘은 편의점 도시락 할인 소식을 알려줄게. 요즘 편의점 도시락을 먹는 사람 많을 텐데 편의점 도시락을 무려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천 원대에 먹을 수 있는 꿀 소식이 있어서 알려주려고 해. 이마트 이십사와 국민은행이 콜라보한 이벤트로 이마트 이십사에서 판매 중인 돈 드리는 은행 도시락 시리즈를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먹을 수 있는데 네 가지 인기 반찬과 바삭불고기가 들어있는 도시락은 이천 원, 제육볶음과 간장불고기가 들어있는 고기 가득 도시락은 이천이백 원에 먹을 수 있어. 고기 반찬 위주의 도시락들이라 가성비도 아주 좋고 혹시 도시락을 먹을 시간이 없다면 두유도 육백 원에 구매 가능해서 든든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다고. 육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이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면 국민은행 어플 이벤트 페이지로 바로 연결되는데 응모하고 쿠폰 받기를 누르면 할인이 가능한 쿠폰 발급이 바로 완료가 돼. 혜택 보러 가기를 누르면 즉시 사용 가능한 할인 쿠폰이 나오고 계산할 때 이 할인 쿠폰을 같이 보여주면 끝이야. 이번 도시락 할인은 십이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고 일 인 일 회씩 사용 가능하니까 다들 꼭 먹어보라고.